안녕하세요. 제가 원단으로는 하지 않고 시간상 그냥 펠트지로 할 건데, 이렇게 원단으로 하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게 안감이 되는 거고 얘가 겉감이 돼요. 그러면 겉과 겉을, 원단의 겉과 겉을 맞대어서 시접은 0.5에서 0.7까지 좋아요. 그리고 시접 그려주시고 다 홈, 여기 창구멍은 작아도 괜찮습니다. 원단만 뒤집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얼마나 크게 하실지 모르지만 얘는 뭐 접착솜을 붙이지 않아도 돼요. 웬만한 커서도 접착솜 없이 그냥 원단 두 장이면 됩니다. 창구멍 남겨주시고 사면 다 홈질 해주셔서 뒤집어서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안과 겉 이런 식으로 그냥 접착솜 없이 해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근데 제가 이제 펠트지로 세 가지를 후다다닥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 이렇게 생긴 거 여기 골무도 넣고 하시는 거예요. 보시면 정사각이어야 돼요. 얘네들은 정사각입니다. 완전히 딱 맞죠? 여기 딱 맞아요. 이런 정사각이면 돼요. 그리고 어느 쪽으로 보면 반 접어도 괜찮겠죠? 반 접어주세요. 이게 원단 안감과 아니 겉과 안이 있다 쳐도 똑같은 원리예요. 우리 자수할 때 프레임 달거나 뭐 이렇게 가방 만들 때 집게 많이 쓰시죠? 집게를 우선 움직이지 않도록 찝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또 반을 그리세요. 얘가 몇 센치짜리냐면 9cm네요. 4.5 정도 하면 반이 되겠죠? 계산하기 싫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반 접어서 여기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죠? 여기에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반 접은 사이즈를 4.5죠. 4.5예요. 그럼 여기 밑변에도 4.5 재서 여기 점 딱 하나 찍으세요. 여기도 점 하나 딱 찍어서 우리가 점 찍은 거를 그려주시고, 그려주시고 여기를 홈질을 해주세요. 홈질이 깔끔하고 좋아요. 여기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박음질을 하시면 뒤에가 안 예쁘겠죠? 물론 이렇게 두 개를 맞대어서 이런 모양을 하신다 그러면 박음질 해서 여기만 예쁘면 상관없어요. 근데 이렇게 펼쳐서 수납 공간으로 쓰시겠다면 앞 뒤가 다 예뻐야 되기 때문에 홈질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저 세 가지를 동시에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냥 빨리빨리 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실을 매듭을 지었는데 여기 보이면 되게 안 예뻐요. 저 처음에 못 모르고 매듭 지어서 그냥 이렇게 했더니 매듭 지었던 실들이 이렇게 너플너플 나와 있어요. 가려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한다던가 아니면 매듭을 짓지 않고, 잠시만요. 그러면 매듭을 짓지 않고 하신다면 여기 두 선 여기로 넣으시면 되죠. 이렇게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너무 안 좋아져서 이렇게 해서 한다 그러면 여기 고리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고리에 넣어주시면 매듭은 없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저 듬성듬성 알려드린 차면서 홈질을 해보겠습니다. 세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런 원리다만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자, 매듭은 매듭 안 보이게 되도록이면 밖에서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정 매듭이 그러신다 그러면 이 안으로 넣어서 저는 이렇게 했었어요. 매듭 이렇게 해서 안에서 매듭을 지었어요. 이렇게 매듭 짓고 잘라주시고 그러면 한쪽이 홈질 됐죠? 반대편도 해주시면 되세요. 매듭은 알아서 안 보이게 잘 해주시고 이런 나방은 처음입니다. 이렇게 건성건성하기도 참 그러네요. 원리만 세 가지 빨리 끝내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얘를 벌리세요. 벌려서 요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집게 꽂아주시고 원단으로 했을 때는 예쁘게 해주세요. 여기도 그러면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여기 반 접어서 여기 그어주고 여기도 반. 근데 우리가 반 그렇게 안 그려도 4.5라는 걸 알잖아요, 이제. 그러면 4.5 끝에만 살짝, 여기도 4.5 끝에만 살짝 점 찍어 주시고 이어서 여기도 4.5 이어주시고 또 저 매듭도 안 짓고 그냥 막 갑니다. 여기 촘촘하게 이렇게 홈질 해주시면 되게 깔끔하고 예뻐요. 그러니까 저는 하는 원리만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눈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근데 눈이 안 좋을 때 쉬라고 했는데도 왜 쉬라 그러면 더 하고 싶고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고 싶고, 이 청개구리 제가 요즘에 그러고 있어요. 그냥 매듭도 없이. 자, 이게 다 끝이에요. 이게 원단이 앞 뒷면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보시면 원단에 두 개 다 앞뒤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앞과 뒤, 이게 안감이거든요. 이게 겉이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첫 번째. 이렇게 해서 예쁘게 꾸며주시고, 여기 이 모양이 4개가 다 필요 없다, 이거 좀 번잡하다 싶으시면 여기를 이렇게 장식해 주시면 돼요. 단추 하나로, 단추 좀 큰 거 있죠. 그거를 여기에다가 통으로 해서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내가 필요한 것만 살려두시고 얘는 막으시고 그러셔도 돼요. 자, 그러면 이게 1번 가방.
이제 두 번째 디자인 나갈게요. 얘는 조금 더 쉬워요. 그리고 정사각이니까 반 접으세요. 접고 그 중심점 여기 가운데에 표시해줘서 표시했어요. 양쪽 끝에 표시해 주시고, 표시할 때는 이 펜이 수성펜이나 열펜이어야지 나중에 지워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면 핀쿠션을 예를 들어 본다 그러면 핀쿠션이 지름 6cm예요. 그러면 이 면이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지름은 6cm다. 그러면 이 반을 중심으로 이쪽 왼쪽 3, 오른쪽 3, 3cm, 3cm 해서 총 6cm를 남겨두시고 여기 각 끝에 모서리를 이렇게 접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접혔을 때 이 삼각이 이렇게 더 클 수도 있고, 내가 필요한 양이 여기에 따라서 클 수도 있고 더 짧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삼각대는 여기가 되는데 얘가 되는데 이게 작아지고 여기가 벌어지고 이 삼각과 삼각 사이가 여기는 딱 맞아 떨어졌죠. 근데 얘가 이렇게 길어지면 여기가 되게 이제 넓어지는 거고, 이 삼각이 커지면 이 삼각이 커지는 거예요. 여기가 시접이 없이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러면 얘 길이를 재보세요. 지금 이거 총 여기가 6cm인데 이 길이를 재보는 거예요. 몇 cm가 나왔는지. 여기 6.5예요. 이 길이가 6.5. 그러면 이 면에 6.5를 또 찍어주세요. 6.5, 6.5. 그러면 여기 면을 했기 때문에 이 밑에도 다 똑같이 6.5가 되는 거죠. 6.5. 내가 필요한 여기 6mm를 제외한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주고 바늘 준비. 우리가 점 찍어놨죠? 지금 사면의 모서리 다 점을 찍었어요. 맞대어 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이 맞대어진 곳에 다른 홈질은 다 필요 없어요. 얘는 무조건 왔다 갔다만 고리에 실 넣고 여러 번, 아이고, 여러 번 풀리지 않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주면서, 그리고 여기 실 가운데 있죠? 가운데, 아이고, 제가 마음이 급해서 가운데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선생님들은 예쁘게 해주시면 되세요. 이걸 사면에 다 해주시면 되세요. 사면 우리가 또 여기 표시해놨죠? 여기 또 맞대어서 우리가 6.5를 표시해놨던데 딱 맞아 떨어지죠? 그럼 다시 선생님들은 여기 꼬투리 실, 매듭지었던 실이 잘 안 보이게 예쁘게 해주시면 되세요. 저는 요즘에 왜 이렇게 뭐에 쫓기고 있는지 왜 이럴까요? 자, 이렇게 해서 실 가운데 이런 식으로도 해주고 고리 생기죠? 이걸 사면 해주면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두 번째 디자인이 나옵니다. 자, 사면에 다 이렇게 찝어줬어요. 그리고 뒤집어 주세요. 이건 타밴드에서 풀제거를 했다는 디자인이더라고요. 근데 예쁜 걸 알려주셨어요. 자, 그래서 잘 만져주시고 잘 보세요. 여기 이게 나왔죠? 우리 이거 얘가 지금 안에 있어요. 그러면 안에서 잘 정리하셔가지고 얘를 벌리세요. 이렇게 해서 잘 벌리셔서 요렇게 해서 여기 단추를 달아서 꾸며주시든 아니면 그냥 실로 딱 찝어주셔도 상관은 없죠. 지금 다른 밴드 풀잭한 걸 제가 하는 게 옳은 건지는, 자, 여기 찝어주시면 되겠죠. 원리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사면에 전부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예쁘게 정리를 해서 보시면 여기와 안에 있는 원단이 딱 맞게 잘 만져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여기 이렇게 됩니다. 자, 천천히 집에서 해보시고, 자, 이게 타 밴드에서 풀 제거를 하고 계시는 건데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지만 이런 식으로 다 찝어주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쓰고자 하는 이 면이 아까 그 말씀드렸던 거 우리가 한 거죠. 근데 이 삼각대를 조금 더 늘려 가지고 하시면 더 커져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제가 한번 두 개 만들어 봤어요. 원단 딱 두 장으로. 이거는 뭐 설명하고 말 것도 없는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서 정사각의 원단입니다. 이것 또한 여기 사이즈는 선생님들이 마음대로 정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나는 이걸 좀 크게 크게 해서 돋보이고 싶다. 그러니까 요걸 더 돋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밑에까지 내려오셔도 상관은 없고, 나는 그냥 다만 여기 이렇게만 해가지고 하고 싶다 하시면 되세요. 여기 다 홈질. 이거 간격도 1cm로 저는 했어요. 1cm 여기서 홈질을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사이즈를 한번 일정하게 정해 주셔야 되겠죠. 자, 여기 그러면 제가 6cm라고 했을 때 여기도 6cm, 6cm겠죠? 여기 6, 전부 다 6, 6, 6, 6cm고 이 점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1cm 홈질 해주시면 되세요. 이건 제가 하지 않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홈질 해주시고, 우리 실개기 있어요. 기계 있죠? 실개기 기계로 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웬만큼 큰 거 아니고는 저는 다 이렇게 코바늘로 합니다. 얘를 넣어요. 만약에 여기에 딱히 여기가 앞이다 뒤다 이런 게 없는 거면 어디서든지 끈을 꿰 수 있지만, 저처럼 이게 이렇게 곰이에요. 곰이죠. 그러면 여기서 실이 뽑아져 나오면 여기서 묶어주니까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출발점이 되는 거죠. 이렇게 끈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실을 넣어 주셔서 여기에서 한번 해볼까요? 저처럼 앞과 뒤를 구분을 지신다 그러면 실을 이렇게 저는 코바늘로 이렇게 깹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코바늘 5핀으로 해도 되지만 코바늘이 이렇게 좋아요. 이걸 이제 뒤집죠. 제가 이걸 김장 매트 가방이라고 이름 지었어요. 보시면 김장 매트 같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저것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요. 제가 그림 있는 곳에 얘를 묶어주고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세 번째 디자인입니다. 정말 이게 다예요. 영상은 후지지만 원리를 그냥 알려드리는 거니까 한번 잘 보고 해보세요. 예쁘게 한번 해서 자랑도 해주시고, 그래야 제가 더 좋은 영상을 알려드릴 재미가 생깁니다.